이번 영상에서는 가성비 끝판왕 제품들을 언박싱합니다. 파나소닉 제트워셔, 샤오미 공기청정기, 불멍 가습기 등 꿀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파나소닉 제트워셔 EW1613으로 상쾌한 구강 케어를 시작하세요. 강력한 초음파 기술로 꼼꼼하게 세정해주고 39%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0만 3천원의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 4위입니다. 샤오미 스마트 공기청정기 4 라이트. 깨끗한 공기를 부담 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44% 할인된 16만 4,300원에 43공간을 쾌적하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HK.sell 사운드 반응 레인보우 불멍 가습기 HK0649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가습 성능, 무드 등 기능으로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닌텐도 위를 선명한 HDMI로 간편하게 TV에 연결하여 생생한 게임을 즐겨보세요. 2M 케이블 포함 4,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오렌지색 산와 30mm 아케이드 버튼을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엑스박스 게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3,000원에 득템하고